여러분, 만약 냉철하고 완벽주의적인 변호사 윤석훈이 법정이 아닌 자신의 과거 앞에서 무너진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상처를 지켜보던 신입 변호사 강효민이 그를 지켜주는 단 한 사람으로 남는다면요? 이번 7회 우리는 드디어 윤석훈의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펼쳐질 충격적인 전개, 끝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영상이 시작되기 전에 앞으로의 뇌피셜 전개 예측과 리뷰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먼저 정리해봅시다. 효민은 열정으로, 석훈은 냉정으로 법정을 누비며 충돌과 화해를 반복했습니다. 도시가스 주총 사건, 의료기기 소송, 그리고 음주운전 피해 사건과 아동학대 의혹. 이 사건들을 거치며 두 사람은 이상과 현실의 벽을 넘어 진정한 파트너로 성장해왔습니다. 그리고 56회에서는 한층 더 깊은 내면의 서사가 펼쳐졌죠. 무명화가의 저작권 소송은 효민이 치유하는 변호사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고, 이별 소송 사건은 동료 변호사 허민정의 아픔까지 드러내며 드라마 전체가 타인의 상처를 들여다보는 과정이 곧 자기 자신의 치유라는 메시지를 더욱 선명히 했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6회 말미 율림 로펌의 창립 파트너가 은퇴를 선언하며 권력 구조가 흔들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예고편에서 등장한 도발적인 대사, 윤석훈, 한번 털어볼까요? 이건 단순한 업무 능력 평가가 아닙니다. 윤석훈의 가장 취약한 지점, 그의 과거와 사생활을 공격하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실제로 예고편 속 장면에서는 윤석훈이 평소처럼 냉정함을 유지하지 못하고 흔들리는 모습이 암시됩니다. 이는 그가 직면할 개인적 트라우마가 곧 사건과 맞닿을 것임을 예고합니다. 뇌피셜로 예측해보면 7회 사건의 키워드는 이별과 배신입니다. 6회에서 다뤄졌던 이별 소송 사건이 단순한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고 윤석훈의 과거와 직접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전 아내, 그리고 현재 그의 라이벌과 얽힌 불미스러운 소문, 심지어 아이의 친자가 윤석훈의 아이가 아니었다는 이야기는 그의 가장 깊은 상처를 건드리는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7회에서는 새로운 사건 의뢰인이 단순한 클라이언트가 아니라 윤석훈의 과거와 얽힌 인물일 수 있습니다. 혹은 그의 전 아내가 직접적으로 사건에 연루되거나 라이벌 정원준이 맞은편 변호사로 등장하는 방식으로 충돌이 극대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제 윤석훈은 그동안 냉철함으로 숨겨왔던 진짜 상처와 맞닥뜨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효민은 그 곁에서 처음으로 사건이 아닌 사람을 지켜주는 역할을 맡게 되겠죠. 이번 7회는 에스콰이어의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겁니다. 그동안 타인의 상처를 통해 성장해왔던 변호사들이 이제는 자신의 상처와 마주하는 순간에 다다른 것이죠.
윤석훈은 법정에서는 승리할 수 있을지 몰라도 자신의 과거 앞에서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신입 변호사 효민이 그의 곁을 지키며 진정한 파트너십, 그리고 인간적인 동료애가 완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드라마가 처음부터 던져왔던 질문, 변호사를 꿈꾸는 변호사란 누구인가? 에 대한 해답이 될 겁니다. 그들은 단순히 승소를 위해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타인의 상처를 치유하고 동시에 자신의 상처까지 마주하는 사람이라는 것. 바로 그것이 에스콰이어가 우리에게 보여주려는 진짜 결말입니다.